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그 형들 전화 뭐 한번 들어보니까 수원도 지금 내수가 많이 안 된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차를 잘 안 사는 거야 지금.
맞아요. 지금 사실 뭐 좀
근데 뭔가 딱 봐도 지금 전 세계 정서가 지금 돈 풀기가 조금 애매하잖아 지금.
그쵸.
음.
왜냐면 일단은 뭐 미국 진짜 미국도 미국이고, 예, 예, 맞아요.
미국도 미국인데 중국도 난리여가지고 지금 중국도 지금 내수가 망했다는데.
지금 알리도 가격 존나 내리고 있어요.
알리가 근데 그거 아니야? 쿠팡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은 아 이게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알리는 그냥 큰 플랫폼이고 거기에 나도 그냥 물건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쨌든 중국 공장이잖아요. 걔네도 안 돈다니까 다.
그치?
아, 물론 맞는데 우리가 물건을 싸게 살려면 중국에서 올린 애들 걸 사야 되잖아요.
어, 음,
근데 걔네들도 내수가 안 도니까 해외로 팔아야 된단 말이죠.
음,
근데 가격을 존나 내리는 거고.
음.
지금 세일이 존나 해요.
우리 우리 알리에서 물건 하나 구매한 거 있단 말이야 지금. 도착 예정일이 4월 14일이었어.
어.
5월 5일까지 들어왔어.
나는 16, 4월 16일에 주문한 거 어제 왔는데.
아니 그게 뭐 업체마다 다른 거겠지. 우리는 우리 그 범퍼 가니쉬 그 이만한 거잖아.
아, 물론 그렇죠. 생산을 안 한 거야, 이게. 생산 안 한 거야.
못한 거겠지.
오다 들어오니까 그제서야 부랴부랴 생산하는 거지.
어, 이거 누가 누가 누가. 아, 쟤도 부상이었어. 맞아. 부상인데 쟤도 똑같이 다리 다쳤. 저 형도 거의 깁스하고 있었잖아.
맞아, 맞아.
어, 무리야.
아,
아유, 무리하는데 이게 너도 너무 이게 축구가 진짜 격한 운동이어가지고.
아니, 여기 있을 때는 쉬다가 딱 스퍼트만 뛰면 되잖아요.
음,
저기는 제가 서보니까 좀 뛰잖아요.
음.
그럼 이 돌아서기를 계속 해야 돼요. 이거를 내가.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우리가 실력이 딸려서 그래.
그쵸.
그러니까 자꾸 수비로만 이렇게 되는데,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무릎이 못 버티는 거예요.
그 저거 뭐야 찜질 잘해야 된다.
네.
음.
늘 하죠.
뭐지? 냉찜질을 먼저 하고 온찜질을 하라고 해야 되나?
네, 냉찜질 먼저 해야 돼요.
어.
수축과 이완.
음.
아, 근데 저는 축구 끝나면 무조건 해요. 찜질을 집에 가면. 혹시라도.
술 먹지 마. 큰일 나, 엄마. 우습게 보고 있어. 너 결혼도 앞두는데 뭔 술이야, 지금. 컨디션 좋을 때 마셔야 돼, 컨디션 좋을 때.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아, 먹고 싶으면 알지. 그럼 집에 가서 와이프랑 마셔, 그냥.
집에 와이프가 없어요.
없으면 어쩔 수 없지. 그건, 그 이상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같이 안 사는데 어떻게 있어?
슬슬 이제 같이 살 때 되지 않았나?
아니, 아니요. 우리 결혼하고 나서 할 거예요.
아, 그래?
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나갔다. 아우.
아, 그리고 상대편들은 빠르네.
맞아. 오늘 전반적으로 다
와.
무거워, 몸이 다. 지금. 우리가 지난번에 부산리그 가서 다들 사기가 떨어졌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그때 이후로 애들이 그 형이 그랬잖아. 웬만한 용병 없이 찰 거라고.
그래, 우리끼리 최대한 쳐줘야 돼.
홀릭 있었어. 우리가 잘 차잖아.
그 정도 돼야지.
우리가 한번 개벌렸잖아. 용병 존나 많이 하고. 그 진호 장난 장시장 있었을 때.
그때 저기 신항에서. 응,
난 못 봤잖아. 얼마나 성인지 난 못 봤단 말이야. 그때 이후로 이제 좀 약간 조율한 거지. 그냥 우리 지더라도.
응. 우리끼리. 그래, 맞아. 그게 맞는 거야, 근데.
근데 이제
나이스.
안 가면 그거니까 바로 민기 떠보려고 전화하잖아. 민기 형, 저 진짜 망가운가요? 나랑 같이 있는데 지금?
아유, 씨.
아,
하필 때려도.
나도 진호 전전했더라.
응.
소주 하면 될 것 같아.
응?
왜 소주 하면 될 것 같아. 얘기했단 말이야. 아주 몇 견냈지. 아, 물론 몇몇 있다.
응.
물론 몇몇 있다. 근데 넌 친구니까 난 얘기한다는 거지. 친구니까 얘기한 거지. 발이 너무 커서 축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랬지.
정말 태풍을 갈겨버렸네, 그냥.
어.
거의 뭐, 땀을 걸었,
어.
어. 정인이가 할 수 있는 얘기다.
아, 양복 입고 나가 그냥 뭐 이랬지.
<laughs>
음.
좀 삐져가지고.
아, 못해.
개 삐졌어.
이렇게 운동신경 1도 없고.
씨발, 뭐 무슨 소리야?
진짜.
맞아. 아니, 이거 전반적으로 다른 애들은 다 있어.
아니, 나
아니, 좀 알아, 알지.
너는 칼질만 할 줄 알지.
다 나열했지만 애들이 다 얘기했어.
직접 하면 거의 크잖아요.
다 얘기했어. 진호한테 내 친구잖아.
어?
너한테는 내가 얘기해야지.
내가 볼 땐 남바 아니야.
아, 남바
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 아니지.
장난 너 형수.
20대 초반에 그런 거네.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야. 야, 좀 모르고 있는 거 같아. 방금도 비슷한 거였어, 처음에. 공격적으로 바로 딱 끊기는데.
공격 진영이었는데 빨리 줬어야 되는데 우리는 빨리 주라고 소리치면서.
내가 아니야. 아니, 빨리라고 상관없. 빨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봐봐요. 실수를 해도 빨리 주고 실수하면 되는데 근데 지금 봐봐 해봐 이러다가 방금 때린 게 그렇게 때리니까 그게 이제 실수는 할 수 있어. 실수는 할 수 있는데 빨리 주고
커피하는데 자기 경주로 나한테 가보낸 거야.
빨리가 중요한 거야. 아무튼은 빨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왜 갑자기
몰라.
실수는 할 수 있잖아요.
나 내가 샤프도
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안 했거든?
아니요.
지금 같은 상황에 공격 진영이라서 빨리 전개를 했으면 되는데 우물쩡 우물쩡 하다가
유현, 큰현주.
잘 아니야, 어물쩡은 상관없어.
계속 우물쩡 우물쩡 하다가
잘 가, 잘 가.
추워.
지나가.
우리가 갑자기 이렇게 막
아니야.
그냥 지나가.
나한테 얘기하고 체육도 잘 가요.
어물쩡 진호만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응. 내가 배우는
우물쩡
공격을.
제가 요즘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저기 끊겨.
어.
내가 전화했어. 현준아, 형이 뭐 잘못했냐고.
근데 제가 막 패스를 한 5m 이상 주는 거야.
아니요, 언니 제가 요즘 마인드 컨트롤 좀 하고 있습니다. 이랬는데 정신병이 제대로요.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생각하면 당하는 거야.
나 이거 제일 진호가
그러면서 갑자기 나한테 뜬금없이 형님 말에 그거 뭐지? 이거 듣고서는 이렇게 자기 보냈다고 얘기한 거래요.
응. 상관없어.
정신병 제대로 걸린 줄 알았어.
생일 중에 나 있는 거잖아. 그럼.
아니, 그 전체로 따지면 더 많지. 모든 움직이 있는 줄 알아? 대부분이 저 사람이 움직인 거야.
잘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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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친구가 저는
뽕을 찼나?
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발동을 상대방 뽕을 찼나?
아니야, 아니야. 신발 존나 튼튼하게 생겼잖아.
저거 뭔지 알아?
봐봐. 아, 진짜 또 시작하는
처음 들어. 4만 원짜리. 그래서 저거 플라스틱 아니야? <laughs>
야,
우와!
와, 잘 찼다. 이건 진짜 잘 찼다.
이야.
와우.
잘 찼다.
뚝 떨어지네.
독수리 슛이었어.
네, 진짜 너무 잘한다.
야, 저, 야.
너 이거 막을 수 없어. 이거 잘 찼어, 잘 찼어. 아까 15번이 나한테 와가지고, 형님 괜찮으세요? <laughs> 나 울 뻔했잖아.
아. 오, 야, 오.
잘 찼다.
내가.
와, 저걸 졌다?
와.
항상 마커트 때문에
잘한다.
설재임서스.
우리도 문제가 없어.
맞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고맙다 월급 주지 마.
분명히 그런 힘이 좋은 그치. 어떻게 이거는 그 싸움을 어떻게
아, 근데 뭐 근데 그렇게 따지면 홀릭도 마찬가지.
어?
홀릭도 마찬가지.
그
홀릭도 자기네 이제 인원들끼리 막 차다 보니까 발이 잘 맞고 이제 이렇게 된 건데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기 지훈 씨도 그 간다고 하잖아.
누구요?
지훈 씨, 김지훈.
수비야
아, 지훈이 형이요?
어, 진호랑 친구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진호한테 싸움한테 와봐. 진호한테.
네.
그 예찬이랑 같이 우리 같이 했잖아요.
그것도 힘들었어.
재밌었는데.
진호가 진호가 진짜
네.
아니 왜 가야 되는 쟤는 저기 지금 극한을 가지고 있잖아.
맞아.
그럴 것 같은데 사람들 좋다는 거지 내 말이. 근데 쟤는 또 똥꼬 표정 존나 잘 보는데 야, 너 같은 스타일 축구하지 말고 선수 누구한테 뭐라 그러냐 이 개새끼.
나이스.
한 번에 줘야 돼.
오.
골이다! 아!
아유.
아, 이거 나이스였다. 근데 잘 봤어, 잘 봤어.
아, 네, 네. 네.
왜냐면 우리 없었어, 그 안에 진영에 아무도.
어, 누구야?
준영인데?
아, 밟혔나 보다.
응, 응, 응.
저 소리는 진심에서. 그
땅 이렇게 했다니까. 땅 이렇게.
신발 나오는 거는 진실의 소리가 아니야. 빡친 거야.
잘하고 싶은데.
야.
<laughs> 기아. 아.
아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형 들어가! 형 들어가!
나이스.
누구야?
너
형 잘한다. 형 잘한다.
나 여기
어, 이거 얘기하면 안 돼.
차라리 걷어내라.
나 정신과
야, 저 잘해.
아, 상대편이 가져와요. 차라리 걷어내라.
야, 누가 제대로 못 찾지.
아, 넌 가능하지. 쟤는 안 돼.
저렇게 저 상대편이 제대로 못 찾지. 그건 잘한 거야.
그래. 차라리 그럴 수도 있어.
존나 못하는데 욕을 안 하잖아.
아이고.
안 때려볼 때.
오늘 지우경이 무슨 일이 있나?
왜냐면
아무튼 지금 게임이 생각보다 안 풀리니까 이게 플레이가 안 나오는 거지 이제.
이걸 나랑 말해.
뭔가 발목힘이 왜 이렇게 약하지?
너
너 다리 다쳐서 그래.
아까 처음
아니, 아니, 이쪽, 아니, 아니, 여기는 왼발이고 저는 오른발잡이잖아요.
의식하니까. 그러니까 왼발이 나갔어. 오른발로 이게 몸에 하려다 보니까 그런 거지.
그치, 그치.
어.
아, 이게 디딤발이 약하니까 그럴 수 있어.
그래.
나 여기서 동시동시 때리고 뒤로 넘어지는 거 봤어.
맞아, 맞아.
그건 확실히 봤어.
이게 완벽하게 나와도 문제다. 이게 트라우마 때문에.
맞아.
어.
아, 왼발을 못 벗겼어요, 진짜.
저 지난번 MOM 때 꽂는 것도 솔직히 보지도 못했어요.
뭐?
꽂는 장면을 내가 못 봤어.
아, 너?
네.
난 봤지. 내가 찍었으니까.
형 감탄 소리는 들었어요.
어.
영상으로. 근데 그걸
재민이
잘했어.
아니 하고 이제 자빠져가지고 내가 넘어져가지고 <laughs> 못 봤어.
어.
내가 골인지 몰랐어요. 끝나고 물어봤죠.
음, 음.
내가 넣은 거 맞냐고. <laughs> 못 봐가지고.
상대방이 슈팅 잘 안 나가게끔만 유도해도 성공한 수비야.
맞아.
어.
근데 여기도 지금 홀릭도 지금 어쨌든 용병이 지금 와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용병이 온 거야? 모르겠어.
그쵸. 유신국방도 용병이고 얘도 용병이에요.
아, 그래?
네.
와.
원래 일반 하던 사람들이 아니니까.
음.
아, 감사합니다.
야.
머리.
와.
우와.
아우!
제정신인가요?
아, 오늘 태용이가 될 듯 안 될 듯 안 되네.
네. 내가 그냥 나는 월등을 많이 봤어.
지금 뭐 보여주려고 지금 좋은 지랄 하고 있네.
그거 좋아? 이렇게 봐. 나도 그래. 근데 그냥 여기서
김홍준이 저렇게 쳐.
그러면 자기가 우리랑 결정은 투지가 좀 있어야 돼.
올라가는 거야.
맞아, 그건 있어요.
어.
이게
나름 힘들다고 하는데 체력은 좋은 편이긴 한 것 같아.
아, 이게 진짜 근성으로 하는 거야, 진짜. 그래서 애들이 쟤한테 막 크게 막 못하는 거 존나 열심히 하긴 하거든, 내가.
맞아요. 그건 맞아.
어.
안으로 쳐.
아, 좋았다!
아, 논스톱으로 슛 바로 그냥 하지.
마음 고민이네.
여기서 끝나는 거라고 했는데 지가 이건 처음.
아, 태생이 엄청 많아.
처음 지도 안
재석이 형도 발목이 약해. 발목에 저기 없어. 빨리 줘.
네.
물에 빠질까봐.
아, 진우가 잘못했다고 할 수도 없는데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바로 줬어야 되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이게 왠지 알아요? 바로 앞에 주잖아요. 그럼 수비가 붙을 것 같으니까 못 주는 거야.
자세 좋아. 내가
나도 그래요. 나도. 이게 공을 잡잖아요. 이 앞을 못 보는 거야 이게.
상현이도 보면 있잖아. 상현이도 예찬이가 좀 그렇긴 한데 상현이가 보면 나는 상현이 공격 직전에 대놓고 고개를 이렇게 흔들어.
나는 기본이 돼 있지.
응, 맞아요.
다. 어.
빨리 줘.
아, 그리고 핑크하고 싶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야, 이거 수건 같은 거 있지?
형 빨랐다.
그냥 골만 잘하면 되죠.
어,
나이스!
멀리만 나하고 골만 잘 시키면 돼.
어, 나 왜 이렇게 손이 아프지? 혈승이 안 되나 지금?
잘 빼요, 형.
야, 진짜 진짜 슬림이었다. 와, 씨. 아, 좀 부러운데? 아, 얼굴만 좀 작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씨.
얼굴 작아요.
얼굴 큰 게 흠이네.
저 얼굴 작다고요.
<laughs>
형 진짜 저 얼굴 작아요.
난 머리가 좀 커. 너 군대 갔다 왔지?
네.
형 군대에서 몇 센 들어?
몇이요?
아니, 너 얼마 전에 갓길에서 치고 있던데?
와, 심하네요.
근데 머리를 쫙쫙 밀잖아.
운동배기에서 흘리더니
진짜 완전 바짝 밀잖아. 그러면 59가 들어갔어.
아니, 여기 그 흑인 같은 거 입고 갓길에서 치고
형 저 얼굴 작아요.
아, 지금 지원 얘기한 거야, 나는.
있더라고.
얼굴 작아요.
나도 우리는
살 빠지니까 네가 어깨 너무 좁아졌어.
아, 좀 빼야 되긴 하는데.
나 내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
저 어깨 넓어요. 키보드보다 커요.
어?
키보드보다 넓어요.
야, 형.
형, 살 이렇게 찌고 키보드보다 작으면 뭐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형, 살이 문제가 아니야. 너 뒤에서 봐봐. 뒤에서 봐봐. 뒤에서 봐봐. 형 진짜 어깨, 진짜, 형은 어깨가 넓은 거 유명해. 진짜로.
머리가 커가지고.
아, 형 진짜 어깨 존나 넓어.
일단 살 빼봐요. 잘 좁아질 거예요.
난 살 뺐잖아.
<laughs> 빼봐요.
아, 형은 어깨는
저 어깨 넓다니까요, 저.
딱 봐도 나보다 작아 보여.
아, 형, 나보다 키도 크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 이렇지.
힘들어, 다들 지금. 힘들어, 힘들어.
동현수 동현이다.
오, 나이스.
오, 뭐야. 아이고.
우리가 같이 가면 안 돼?
내일 친구 아니야?
점프 장난 아닌데?
에임스는 친형이 나가는 거 같아.
하나도 안 바꿔.
잘 차네.
볼을 잘 차네.
잘 차.
아, 나이스.
아, 저 사람 진짜 잘하네.
재호 죽는다.
아, 이제 좀 낫다. 아, 씨.
근데 허리 진짜 이걸
잘하네.
오! 큰일 나, 큰일 나.
그렇지.
너도 야구 스윙이라고. 새끼 존나.
쟤는 쓸 줄만 알아. 포지션 말고 게임만 알아.
이해도는 몸이 안 따라줘서 그런 거지.
그거까지
그냥 몸이 안 돼서.
투지.
아,
동네 축구에서만 되는
나보다 난 이해도도 안 하고. 아, 저기 섰는데 어떻게 뛸지를 모르겠더라고, 처음 서서. 맞다.
와.
작은
아이고.
우후.
아, 저도 이 연습을 많이 해. 이거. 어, 진짜로. 왜? 아, 그래? 아, 준호 형이 맨날 이래. 준호 형이.
아, 다리 한 번 다친 게 존나 크다.
근데 준호 형이 너무 열정을 멘탈이 약해갖고 맨날 필드 나가면 개
그래, 그 진짜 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진호 형 때문에.
털리고.
과감하게 할 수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진호 형 때문에.
진우? 진우 왜?
원래 제가 쓰던 포지션이 아니거든요, 거기가.
아, 공격 그때 윙이.
예. 처음 섰어요, 그때도. 그 자리를. 그때 새로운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분을 먼저 포지션을 줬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때 윙을 쓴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1쿼터 때 다친 거예요.
나네. 공식 첫 만남.
<laughs> 공식 첫 만남.
아, 왜냐면 비공식은 하나 있었잖아. 형거 5 시리즈 사이렌으로 수비하러 못 알아본 것 뿐이지.
맞아요. 네, 맞아.
<laughs> 공식 첫 만남.
아, 그리고 형 여기 한번 왔었잖아요. 구경하러.
아, 그렇게 얘기하면 잘 모르겠어.
제가 형 그때 그 다친 날 봤을 때 저는 5 시리즈보다 형 여기 한번 왔었던 걸 기억했어요.
아, 그래?
예.
내가 구경 왔었나? 아, 아마 웬만하면 왔겠지. 어, 웬만하면 왔겠지.
그때도 형 이렇게 웃고 있었어요. <laughs> 진호 형 보면서.
어, 아니, 왜냐면은 그때 한창 피파하고 있었거든. 그럼 기가 잘. 와, 잘한다.
그래서
응.
근데 그때 제가 진호 형하고 인사도 안 하고 말도 안 할 때였어요.
어?
음,
왜냐면 아예 이제 안 친해가지고 막, 예.
쟤는 맨날
그때 여기서 진호 형한테 끝나고 형 제가 89년생이라고 말 편하게 해도 된다고 그때 얘기를 해서
맞아요. 어,
음,
이제 그 다음에 진호 형이 저한테 그냥 다음 주 다음에 나오면 그때부터 말 놓겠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 말 놓기 시작한 거예요.
넌 왜 그러냐?
아,
예.
아니, 너 인스타에 나오는 걔 아니에요?
다들 얼마 안 되는 인연들이구만.
발밑에 이렇게 맨날 바지 빡빡이 아저씨 있잖아.
그쵸. 근데 그래도 진우 형이 막 여기저기 세워보면서 좀 뛰는 거 시켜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제가 축구 재미 붙이고 막 이래가지고 좀 고마운 게 있었죠.
음, 음.
근데 그러던 찰나에 그 포지션을 한번 세웠는데 이제 갈린 거지.
진짜 메시는
자리몽댕이 갈린 거야.
그러니까 메시는 우주가 없고 드리블을
우리 딱 우리나라로 따지면
내가.
스타일.